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두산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두산은 제가 8월 4일날 촬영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하위에 두고 있는 회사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밥캣, 두산퓨얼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오늘 급등했었던 이유로 가장 손꼽는 것은 이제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상장 소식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오늘 장중에 이제 상한가를 찍었다 풀렸다 상한가 찍었다 풀렸다 하다가 결국은 27%의 급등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로봇주들이 하위 종속회사로 들어오게 되면 회사에 대한 사이즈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지주사인 두산의 좋은 호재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중요한 것은 8월 4일날 저희가 이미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 타점에서부터 위에 쪽으로 17만 5,200원 정도까지 바라보고 있었는데, 지금 형태로 보게 되면 밑에 구간 14만 9,100원 정도에 있는 라인에 강한 저항대가 좀 있어서 오늘 뚫어졌었던 라인에서도 좀 저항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도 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적정하게 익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14만 9,100원이 결국에는 우리가 지켜야 될 지지선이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하는 사업군들이 다 장래 유명한 사업군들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돌파가 된 뒤로는 지지라인을 걸쳐서 위쪽으로 가게 된다. 그럼 어떤 그림이 나오게 되냐면, 지금의 아래에서 이제 머물러 있었던 이 공간들이 저평가돼 있었던 구간으로 이제 바뀌게 되고, 이 이후에 위쪽으로 가는 이제 공간들은 이제 수익성을 실현을 하면서 영업이익들이 제대로 이제 나오는 구간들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구간은 여태까지는 조정받는 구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앞으로 있는 구간들 14만 9,100원 정도를 넘어서는 이 구간들은 제대로 된 추세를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추세가 제대로 나왔을 때 밑받침될 수 있었던 것들은 재무적인 안정성과 모멘텀이 살아있는가, 그리고 장래에 대해서 유명한 사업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가, 이런 걸 살펴봤을 때는 두산은 거기에 적합하다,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는 항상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기 때문에 적정하게 올랐을 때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고 대응하시는 전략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강한 저항대가 14만 9,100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 있는 라인에서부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서 위쪽에 있는 움직임들, 아래쪽에 있는 움직임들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럴 때는 최소한 이제 작은 프레임 시간대로 넘어가셔서 5분봉이나 15분봉으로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캔들들이 과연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 좋은 움직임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형태를 보게 되면 위쪽으로 올라와서 지지를 받는 형태 쪽으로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갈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1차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13만 5,600원 정도의 지지라인을 생각하시고 단기적인 5분봉에 대한 흐름을 보시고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1차적인 목표가인 17만 5,200원 정도까지 62% 정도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형태로 보면 14만 5,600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는지 좀 잘 보셔야 된다. 이것을 유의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급등에 대한 소식들 좋았고 기대감은 언제나 사그라들 수 있기 때문에 지지라인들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틀에서의 움직임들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 지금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익절하셔도 충분하다. 왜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었던 단가에서부터 대략적으로 한 38% 정도 이익 구간이기 때문에 적당히 이익 챙겨놓는 것도 포트폴리오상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1차 목표가 17만 5,200원 정도까지 보고 중간에 목표 달성했을 때 중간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